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오늘은 볼보 가지고 왔어요. 언제부턴가 볼보의 인기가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튼튼한 차였는데 이제 튼튼하고 옵션 좋고 디자인까지 예쁜 차가 됐더라고요. 볼보 S90 T8 AWD 하이브리드 엑셀런스입니다. 최초 등록은 2020년 4월 9일 2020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22,800, 한 명의 차주만 허락한 1인 신조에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 0원. 신차 출고 가격은 9,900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9,100만 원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신차 보증기간이 5년에 10만이에요. 그래서 보증기간이 워낙 넉넉하게 남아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그리고 직수 아니고 정식 출고 차량이라서 AS는 그냥 고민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 자, 이 차량 지금 외관은 블랙이잖아요. 실내 색상 조화는 진짜 기가 막힙니다. S90 T8 AWD 하이브리드 엑셀런스 어떤 제원 가지고 있는지 궁금하시죠? 일단은 엔진룸부터 열어볼게요. 뿅! 엔진룸 열었습니다. 이 차 하이브리드라서 어떤지 좀 궁금하실 텐데요. 1969cc입니다. 최고 출력 405마력인데 가솔린 엔진으로 318마력, 전기 모터로 87마력을 냅니다. 슈퍼차저와 터보차저를 포함하는 2.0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된 T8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엔진을 채용하고 있어요. 최대 토크는 40.8, 연비는 10.8, 제로백은 4.9, 최고 속도는 230입니다. 8단 자동 미션에 풀타임 4륜 구동, 그리고 순수 전기차 모드로는 이걸 이제 퓨어 모드라고 하거든요. 요걸로는 최대 1회 충전당 28km 주행이 가능합니다. 실내 왔습니다. 이 색깔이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어요. Black and white라고는 말씀드릴 수가 없는 게 블랙에도 회색을 한 방울 똑 떨어뜨렸고요. 화이트에도 회색을 한 방울 똑 떨어뜨린 그런 색상입니다. 그래서 묘하게 그라데이션이 되면서 굉장히 예쁜데다가 스티어링 휠이 그냥 화이트면은 때 타는 게 많이 보일 거예요. 근데 이 겉부분을 또 블랙으로 해놨어요. 그래서 때 타는 건 티 안 나면서도 화사한 거.
굉장히 화사해요. 안전벨트도 화이트. 근데 이게 진짜 그레이 화이트라서 좀 손때가 덜 보이는 게 특징입니다. 기어 노브 너무 예쁘죠? 이 기어 노브 만든 회사가 크리스탈 와인잔 만들기로 정말 유명한 회사예요. 저도 이 회사의 와인잔이 두 개가 있거든요. 너무너무 예쁜 기어 노브, 그리고 시트 색깔하고 맞춘 차키도 두 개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나파가죽 시트에 전좌석 마사지 열선 통풍 시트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에 around view, 크리스탈 기어 레버, 그리고 볼보의 모든 안전기능 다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전방 추돌 경보, 긴급 제동, 스티어링 휠과 브레이크까지 제어해주는 차선 이탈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후측방 경고, 파일럿 어시스트 2, 19개의 스피커가 들어가 있는데 스피커 바월스 앤 윌킨스 들어가 있습니다. 이 볼보를 출고할 때 높은 등급의 차를 사라고 이야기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스피커거든요. 음질 확실히 좋습니다. 너무너무 좋아요. 짜잔! 여러분 너무 럭셔리하죠? 이거 오레포스 크리스털로 만든 차량용 특별 제작 와인잔이에요. 이 차는 럭셔리 세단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와인 냉장고가 있고요. 그 안에는 요 특수 제작한 차에서 이렇게 딱 고정할 수 있는 특수 제작 와인잔과 와인 냉장고가 있다는 거 참고하셔야 됩니다. 이거 생각보다 굉장히 럭셔리한 포인트예요. 그냥 여기에 물만 먹어도 되게 <laughs> 진짜 대우받는 느낌, 대접받는 느낌. 그래서 이 차를 의전 차량으로 쓰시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대표님께서 이렇게 결제하실 수 있도록 테이블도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탭 꽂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돼 있습니다. 너무너무 고급스러워요. 위쪽에 선루프도 보이고요. 전동 sunshade도 보입니다. 자, 이렇게 넓고 고급스러운 공간에다가 시트도 아래쪽에 이 허벅지 받침대까지 있어가지고 어우, 그냥 아, 고급차에 탔구나라는 게 확 느껴집니다. 자, 이제 차량의 뒷모습 트렁크 공간 확인할게요. 뿅! 뒷좌석 옵션이 정말 잘 되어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일단 reclining 시트 너무 편안하고요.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거, 이거 의전용 차량이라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4인승 차량입니다. 5인승 아니고 4인승이고요. Rear center console에 팝업식 4.3인치 터치스크린까지 있어서 시트나 실내 온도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차량 조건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볼보 S90 T8 AWD 하이브리드 엑셀런스입니다. 2020년 4월 9일에 최초 등록한 2020년식 차량, 주행거리 22,800, 한 명의 차주만 허락한 1인 신조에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 0원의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9,900만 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9,100만 원이고요. 정식 출고 차량에 신차 보증기간 5년에 10만 적용된 차량이라서 보증기간에 대한 고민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볼보 하면 안전한 차, 그리고 요즘은 디자인과 옵션 좋은 차, 플러스 출고하려면 한참 기다려야 되는 차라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여러분, 중고차의 장점은요, 가격만 있는 게 아닙니다. 기다리지 않고 바로 출고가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거든요. 오늘 소개해드린 가격 9,100만 원, 할부됩니다. 리스됩니다. 타고 계신 차와 대차도 됩니다. 기다리지 말고 바로 출고할 수 있다는 시간도 아껴드린다는 장점, 스타카에서 만나보세요. 지금까지 차량 소개해드린 저는 이하나였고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 뿅!